네, 코로나19 뉴스 특보로 이어드립니다.
오, 안녕하세요. 아, 1대1 개인 레슨 OT 신청하시게요? 아, 그러시면은 깨톡 홈 화면에서 돋보기 누르신 다음에 리콥웰니스우먼을 검색하시고 친구 등록을 해주세요. 그 다음에 1번 성명, 2번 연락처, 3번 원하시는 날짜와 시간을 남겨주시면 우리 멋쟁이 지도자 선생님들이 바로 답장해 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
다이어트 해야 되는데 마음이 안 잡혀요. 도와주세요.
하지 마, 이 마. 뭐하러 하려고 그래, 마음에 안 들어. 처먹어.